아, 그녀가 세 번 연속 물에 잠겼다니 믿을 수 없어. 이렇게 운이 없을 수가? 뭐 이렇게 왜 덥지? 이럴 수가. 난 에어컨을 켜야겠어. 방을 식혀야 해. 여기 리모컨이 있으니 조금 식혀볼게. 자, 좀 낫네. 어, 왜 이렇게 추운 거야? 줄리, 너 미친 거야? 북극으로 만들 셈이야? 휴, 이제 완전 괜찮아졌어. 뭐, 말도 안 되는 더위야. 제발 그러지 마, 브리트니. 나에게 줘. 나는 몇 가지 요령을 알고 있지. 아니, 주지 않을 거야. 안 돼, 리모컨이. 오, 안 돼. 이럴 수가. 산산조각이 나버렸잖아. 줄리, 너 때문이야. 이제 어떡하지? challenge를 해야 할 시간이야. 여기 무언가 매우 멋져 보이는걸? 자, 한번 열어볼게. 와우, 굉장히 예쁜 무지개 케이크야. 이건 무언가 이상해 보이는걸? 자, 한번 먹어봐. 당연하지, 먹어볼게. 아, 이빨이 너무 아픈걸? 부러진 건가? 아니, 다시 붙여야겠어. 이러면 안 돼. 이건 붙여야겠어. 오, 됐는걸? 치과의사가 되기 위해 공부를 했는데 난 이미 마스터했나봐. 뭐? 아주 좋은 생각이야. 지금 먹어볼게. 오, 이게 뭐야? 뭐? 말도 안 돼. 이 작은 꼬마 케이크를? 자, 그렇다면 플랜 B로 넘어가 보자. 자, 받아라. 엄마야? 이건 어떻게 말도 안 돼. 자, 이제 됐어. 이제 반을 먹어볼 수 있겠다.
음.
아주 맛있어 보여. 뭐? 이건 씹히지 않잖아? 뭐, 난 다 했어. 노력했어. 브리트니, 너의 차례야. 그래, 어디 볼까? 뭐? 농담이지? 어머, 이건 케이크 같은데 매우 끈적거리고 흐물거려. 어허, 줄리, 너 배가 고프니? 불쌍해. 으. 그렇지만 아주 맛있어. 자, 브리트니, 내가 먼저 열어봐도 돼? 그래, 고마워. 와우, 여기 불 같은 게 있어. 얼른 불을 끄자. 휴. 자, 이제 너에게 무엇이 있니, 브리트니? 자, 나에게도 닭다리가 있어. 근데 다 얼어있네. 뭐, 한번 먹어볼게.
어라? 뭔가 씹히지 않아. 아니, 안 돼. 이 불쌍한 언 닭다리를 조금 녹여봐야겠어. 아니, 브리트니, 충분해. 뭐, 알겠어. 그렇다면 너의 것을 먹어봐. 그래, 원하는 대로. 자, 마치 오븐에서 갓 나온 것 같아. 음, 아주 굉장하고 바삭바삭해. 어, 근데 불이야, 불. 어, 이러지 마. 아, 잠시만. 나 뭘 해야 하는지 알겠어. 자, 닭다리는 충분해. 자, 이렇게 좀 괜찮아졌니? 오, 너무 고마워. 이제 좀 괜찮아졌어. 자, 너에게 돌려줄게. 으, 고마워. 근데 침이 너무 많이 묻었네? 음, 그렇지만 케이에프씨에서 점심을 많이 못 먹었나 봐.
P U.
자, 다음 라운드를 기다려보자. 자, 같이 열어볼까?
Let's go!
와우, 이건 콜라야. 콜라가 좋아. 컵이 좀 다르긴 한데 내가 먼저 시작해도 될까? 고마워. 자, 지금 먹어볼게. 어, 왜 이렇게 뜨거워? 너무 뜨거워. 어, 줄리, 너 참 웃기는구나. 자, 그렇다면 나의 차례야. 알겠어. 한 모금 마셔볼게. 어, 나 한 모금이라고 했는데? 너무 얼어서 마실 수가 없어. 후, 유리에서 꺼내긴 했는데?
음.
이건 마치 아이스크림 같아. 어, 안 돼. 내 혀가 언 콜라에 붙어버렸어. 뭐 떼어내어야 하는데. 어우, 이럴 수가. 내 아이스크림이 산산조각 나버렸어.
음.
나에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브리트니. 이렇게 넣으면 이제 온도가 이상적이어질 거야. 오, 완전 훌륭한걸? 뭐, 이건 룰이야.
Let's go!
자, 수리수리 마수리. 이제 너가 처음이야. 그래, 한번 열어볼게. 이건 롤이야. 내가 좋아하는 거. 하지만 무언가 이상한걸? 자, 여기 깨끗하지 않은. 에휴, 아니, 먹을 수 없어. 아야, 이건 롤이 아니라 얼음 조각이야. 자, 줄리, 너의 음식을 열어봐. 아주 좋아. 난 매우 운이 좋은가 봐. 이 롤은 아주 훌륭해 보여. 난 젓가락으로 이렇게 먹어볼게. 아마 이렇게? 자, 한번 먹어볼까?
음.
아주 뜨거울 거야.
음, 굉장히 맛있어. 뜨거운데 아주 맛있어. 굉장히 맛있어 보여. 나에게 하나 줄 수 없을까? 뭐? 욕심쟁이. 그렇게 많이 남아있는데.
음.
어, 그래. 이건 정말 맛있는 음식이야. 혼자 다 먹고 나와 나눠주지 않았어. 그렇다면 하나 남았어. 이 얼음 조각 때문에 목이 막힐 것 같아. 하지만 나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지. 지금 막대기를 갈아볼게. 나에게 아주 좋은 생각이지. 어서 조금만 더. 어서 무언가 되는 것 같아. 효과가 있어. 봐, 줄리. 난 진짜 원시인 같아. 그럼 조금 여기에 데워 먹는 거야. 오, 그렇지. 미니 모닥불이 준비되었어. 조심스럽게 여기에 따뜻하게 데우는 거야. 음, 계획이 성공한 것 같아. 롤이 굉장히 맛있어. 고마워. 어, 근데 냄새가 좀... 어, 이게 뭐야? 엄마야, 우린 불 타고 있어. 불이야, 불. 모두 제자리에 있어. 내가 불을 진압해줄게.
Oh my
자, 이 바보 같은 불. 오, 이거 굉장히 재미있는걸? 너 괜찮아, 브리트니? 어, 그, 그래. 고마워, 줄리. 어라? 뭐, 내가 첫 번째야?
Hmm.
아니면 너?
Okay.
그래, 내가 열어볼게. 와우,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 버거야. 버거? 버거 내가 좋아하는 거야. 엄마에게 오렴. 첫 입은 항상 맛있지.
Mm.
음, 그래, 이거야. 너의 것을 열어봐, 브리트니. 나도 멋진 걸 원해.
Hey, you!
오, 이런. 버거가 굉장히 차가워 보여. 모두 얼어붙어 있잖아. 오, 오이잖아.
Hmm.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줄리 눈 밑에 끔찍한 원이 있어. 오이가 해결해 줄 거야. 자, 이렇게 말이야. 그래, 나도 한번 해볼래. 여기 이걸 받아서 아주 굉장히 싱싱한걸? 기분이 좋아. 그래, 된 것 같아. 줄리가 오이를 두고 휴식을 취하는 동안 조심스럽게 바꿔 먹자. 맛있고 육즙이 풍부한 버거를 즐길 수 있어. 난 이제 기분이 좋아진 것 같아. 뭐? 이게 뭐지? 나의 버거가? 내 버거 어디 갔어? 브리트니, 너가 다 먹어버린 거야? 나에게 줬어야지. 미안해, 난 너무 배가 고팠거든.
가위바위보를 해볼까? 승자가 먼저 열어봐. 자, 한번 열어볼게. 어, 무언가 무거운 것이 있나봐. 접시가 열리지 않아. 으, 이럴 수가. 끔찍했지만 괜찮아. 난 아주 건강하니까. 오, 스키틀즈야. 일단 포장지에서 이걸 제거해내고, 물론 신맛 나는 사탕이야. 근데 뭔가 부족해. 나오지 않잖아? 이건 얼어있는 거야? 어, 안 돼. 아이스크림처럼 핥을 수도 있고 한 입 먹을 수도 있을 거야. 아니, 되지가 않아. 이건 농담하는 거지? 잠시만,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그렇지, 난 큰 망치를 가지고 다니니까. 자, 좋아. 받아라. 그리고 한 번 더. 이렇게 받아라. 줄리, 너 가끔 겁이 나기도 해. 여기 무거운 망치를 어떻게 휘두르는 거야? 나 효과가 있는 것 같아. 이 사탕들은 매우 완벽해 보여. 자, 한번 먹어볼까? 뭐, 물론 씹는 맛은 별로지만 맛은 딱 좋아. 전반적으로 전혀 나쁘지 않아. 난 충분해. 이제 너의 차례야.
Okay.
나에겐 무엇이 있을까? 와우, 나도 스키틀즈야. 하지만 문제가 이상해. 여기 한번 볼까? 오, 효, 이 스키틀즈는 너무 많이 녹아서 슬라임처럼 변해버렸어. 이거 멋진걸? 내가 좋아하는 거야. 이런 색은 본 적이 없어. 굉장한걸?
Oh.
어, 그래. 몇 시간 동안 가지고 놀 수도 있을 것 같아. 아하, 굉장히 흥미로워. 한번 놀아볼래? 맞아, 이건 굉장히 멋져.
Could you please?
내가 먼저 해도 돼? 그래. 자, 한번 볼까? 오, 이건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이야. 내가 가장 좋아하는 거지. 난 먹을 준비가 되어 있어. 버블검 맛이네. 그럼 맛도 굉장해. 브리트니, 너의 것을 열어봐. 맞아, 나도 너무 배가 고파. 뭐 이건 배스킨라빈스인데 수프 같아 보여. 이상한 핑크색이야. 어떻게 먹어야 하지? 휴, 너무 맛이 없어 보여. 줄리, 나의 사랑하는 친구야. 한 입만 나눠줄 수 없을까? 안 되는구나. 그렇다면 이렇게 하면 제발. 브리트니, 너 눈에 무언가 있어? 나눠줄 거란 꿈은 꿈도 꾸지 마. 뭐 알겠어. 지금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어, 좋아. 난 민트껌이 항상 있지. 이것이 도와줄 거야.
하나 꺼내서 이렇게 씹어보는 거야. 자, 그리고 아이스크림 위에 차가운 숨결을 날려봐. 와, 정말 효과가 있는 것 같은걸? 아이스크림이 정상으로 돌아왔어. 휴, 이제 넌 필요하지 않아. 맛있는 아이스크림 그릇이 날 기다리고 있거든. 와, 굉장한걸? 음, 정말 맛있어. 자, 맛있게 먹으렴.